이 길을 혼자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게 해변이 명사십리급 되는 것 같습니다. 무슨 해변인지 모르겠는데, 예, 엄청난 해변입니다. 이야, 뭐 가도 가도 끝이 없는데요. 오, 이 수산시장 규모가 이렇게 큰 건 처음 봅니다. 야, 이 강원도가 해수욕장 사이즈가 완전히 뭐 규모에서 남쪽보다는 압도하는데요.
잠시 후입니다.
지경공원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양양입니다. 지경공원은 양양 현남면에 위치한 근린공원이고 여기까지 길은 대체적으로 해안을 끼고 오는 아주 평탄한 길이었습니다. 남애항 I love you 남해. 끌고 가세요. 급오르막. 내려올 때도 끌고 가지. 길 좀 산책 겸 좀 걸어야지. 나는 지쳤어요. 길이 너무 호젓해서 이거 여성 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혼자 다니기 좀 그렇겠습니다. 너무 오, 신박합니다.
동호해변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인증도장입니다. 와, 오늘은 좀 무리했더니 너무 힘듭니다. 오늘 근처에 나 숙소 있는 줄 알았는데 숙소도 아직 정하지 않은 상태라서 좀 걱정인데요. 동호해변은 강원도 양양군 손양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증센터는 좀 높은 언덕에 있고요. 동호해변에서 오늘 민박하고 아침 일찍 한 지금 7시 40분인데요. 출발합니다. 근데 어제 보조 배터리 충전 안 시켜서 오늘 이제 촬영이라든가 이 내비게이션이 원만치 못할 것 같습니다. 동호해변에서 바라보는 아침 바다가 되겠습니다. 지금 10분 넘게 계속 이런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4차선 대로에 차 한 대 지나가지 않습니다. 나중에 통일이 되면 이 넓은 길로 관광객 차들이 싱싱 많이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양양 남대천교 지납니다. 동호해변에는 숙소가 별로 없고 민박이었는데 민박이 별로였습니다. 몽돌소리길. 짜니와 레오. 여기 속초시 캐릭터랍니다. 속초 해변가 도착입니다. 설악대교입니다. 설악대교. 영금정 인증센터 도착했는데 최악입니다. 영금정 인증센터. 영금정은 속초시 동명동에 위치하고 있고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면 거문고 소리가 같다 해서 영금정이라고 불립니다. 영금정에서 찍고 이제 그 봉포해변 인증센터로 가는데요.
공사관계로 폐쇄한 자전거길이 있어서 우회도로로 또 안내 비포장이라서 끌바를 하고 있습니다. 봉포해변 도착인데요. 이 자전거길을 백사장 사이로 이렇게 딱 만들어 놓은 게 좀 특이합니다. 봉포해변은 속초시청 북쪽 3km, 고성군 토성면에 있습니다. 이제 두 곳 남았습니다. 북천철교와 통일전망대 두 곳 남으면 마무리됩니다. 마지막 두 번째 인증센터 북천철교 인증센터 가고 있는데 날씨가 되게 쌀쌀하고 춥습니다. 최북단이라는 게 느껴지는 것이 이게 아마 대전차 장애물 구조물 같습니다. 자전거길이 해파랑길이 아니고 이제 아까부터 평화누리 자전거길이라고 명명되어 있습니다. 송지호 해수욕장 환영합니다. 북천철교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이제 16km 가면 드디어 마지막 목적지 통일전망대 도착입니다. 설렙니다. 통일전망대까지는 두 개의 뭐랄까요, 좀 어촌? 거진항, 거진읍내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거진에 내려와서 자고 내일 강릉까지 <clears throat> 시외버스로, 강릉에서 기차로 집까지 내려갈 예정입니다. 거진 입성입니다. 거진 왔습니다. 이제 거진항 지나니까 다시 바닷가가 이어집니다. 해안 데크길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이게 공사명 화진포 해양누리길 조성사업.
꽤 높고 긴 어필이 좀 계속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기가 화포습지라고 합니다. 화포습지. 화진포 소나무 숲 산림욕장, 김일성 별장, 이기붕 부통령 별장, 생태박물관, 이승만 초대 대통령 별장. 왼쪽에는 화포늪, 오른쪽에는 송림, 한적하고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행복하단 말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오른쪽이 화진포 해수욕장이고요. 성게주산지 초도항입니다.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항구 앞에 바위가 멋있는 바위라서 한번 담아봅니다. 대진항 해상공원입니다. 통일전망대 마지막 항구가 될 것 같습니다. 대진항 지나오니까 또 좁은 길로 올라가라고 합니다. 저 위에는 대진항 전망대가 보입니다. 끌봐도 힘듭니다. 아이고, 내리막.
목적지까지 50% 남았어요. 남은 거리는 411m, 약 3분 소요 예정입니다.
네, 3분이면 드디어 최종 목적지 도착합니다. 신난다. 통일전망대 인증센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인증센터인데 제일 초라합니다. 그리고요, 여기가 자전거로는 마지막입니다. 동해안 자전거길 국토종주 강원권 마지막 인증센터 통일전망대입니다. 아, 힘들지만 뿌듯합니다. 오늘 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가자! 두 번째 종주 코스였던 동해안 강원권 국토종주를 무사히 마치게 되었습니다.
2006년 2월에 육로를 통해서 금강산 관광을 개인적으로 들어갔던 경험이 있어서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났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거진에서 하룻밤 자고 이제 내일 움직이려고 하는데요. 오늘 대지는 서울 가는 것밖에 없어서 후련한 마음으로 내려갑니다. 집이 유명하다 해서 돈가스 먹으러 왔는데요. 어울리지 않지만 너무 피곤해서 참이슬 하나 시켜봤습니다.